자, 이번에는 2010학년도 수능 나형 10번, 단어는 지수이고요. 정답률은 74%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개류는 현탁물을 여과한다. 뭐 물을 깨끗하게 해준다라는 말이죠. 수온은 T이고 개체 중량이 W일 때 수온이 T이고 개체 중량이 W일 때 A 조개와 B 조개가 1시간 동안 여과하는 양 L은 각각 QA, QB라 하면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. 그때 수온이 얼마일 때 21적이 빨간색을 말하는 거고, 이 T의 값 둘 다 이제 20도라는 거죠. 그래서 T에다가 20, 20을 집어넣으면 되고, 그 다음에 개체 중량이 각각 둘 다 똑같아요. 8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8, 8. 그때 요 위에 것에다가 아래 것을 나누었을 적의 값이 요것이다 라는 거예요. 자, 이걸 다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에 것에다가 아래 것을 나눈다. 위에 것이 무엇이죠? 0.01, 0.01 이제 곱하기 20에 1.25, 그 다음에 곱하기 8에 0.25, 아래의 것은 무엇이다? 0.05 곱하기 20에 0.75 곱하기 8에 0.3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친구부터 보도록 할게요. 0.05분의 0.01 얼마죠? 5분의 1이죠. 거기다가 곱하기, 자, 둘 다 밑이 같고요. 그래서 이 친구에다가 나누기 이 친구를 한다. 즉 무엇이다? 요 1.25에다가 0.75를 뺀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. 그래서 20에 1.25에다가 0.75를 빼요. 그럼 얼마예요? 0.5죠. 0.5. 맞죠? 맞죠? 그 다음에 요 친구를 계산해 볼게요. 곱하기 얼마? 위에 있는 요 식에다가 아래에 있는 식을 나누는 것이니까 요 지수 0.25에다가 0.3을 뺀다라는 말입니다. 고로 이 친구는 얼마다? 8에 마이너스 0.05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따라와요? 자, 그래서 자, 5분의 1 대신에 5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. 자, 20이라는 거는 2의 제곱 곱하기 얼마죠? 4, 5, 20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요 2의 제곱에다가 0.5를 곱하면은 얼마다? 2의 1이죠. 맞죠? 그 다음에 5의 0.5, 그 다음에 곱하기 요 8은 2의 세제곱인데 요 3과 0.05를 곱하면은 2의 마이너스 0.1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와요? 자, 그래서 이제 다 했습니다. 위에다 적을게요. 밑에 공간이 없어서. 자, 여기 있는 요 친구와 요 친구부터 계산해 봅시다. 곱하기니까 더하기죠. 그래서 는 2에 1 더하기 마이너스 0.15 요거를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요거 빨간색 얘랑 얘랑 이제 곱하는 거, 그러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더하는 거죠. 마이너스 1 더하기 0.5죠. 그래서 이 친구 계산하면 얼마죠? 0.85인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 친구 계산하면 마이너스 0.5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와요? 그래서 이제 문제 지문에서 이제 무엇이다? 2의 A승 곱하기 5의 B승이다. 그래서 요 A 위치에 오는 친구가 얘고요. 그 다음에 요 B 위치에 오는 친구가 얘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두 개를 뭐 해라? 더해라. 그래서 0.85 따라서 더하기 마이너스 0.5 이거를 계산하면은 그냥 0.85에다가 0.5를 뺀 거죠. 그래서 0.35이다. 이게 정답이죠. 정답은 몇 번? 2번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